펜시점 같은 데가 있어가지고 또 민지 구경한다 그래서.
얘가 라부부라고.
얘가 유명한 애라고?
비싸네.
아, 이 건물 멋지게 생겼다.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예쁘지? 야, 조명 엄청 많지? 이제 호수 쪽으로 가고 있어요. 사파 호수. 저 위에는 나이트인지 뭔지 저 불빛이 멀리서도 보이더라고. 여기가 이제 호수예요. 사파 호수. 사파 호수는 좀 한적하네. 사람들이 없네. 다 저기 조명 있는 데로 갔나봐. 여기 사파에도 꽃이 파네. 아마 가격은 똑같을 것 같아요. 여기서 앉아서 먹는 거야. 이것도 기분 좋다. 분위기 더 좋다. 이 불빛도 있고.
엄마 여기 화분 하나 앵겨가.
꽃이 안 돼. 사파도 베트남도 꽃이 사계절 피나 봐요. 꽃이 많더라고.
뭘 저게 다 나와서 이렇게 생긴 거지 괜찮지 않아?
이거 풍선한다고. <laughs> 얼마인지 물어봐. 인형도 좋은 것도 없구만. 100 몇 개, 몇 개? 너무 비싸다. 화살이 4개밖에 안 주는데 이거 3개 맞춰야 큰 인형 준대요.
아니야, 이거 안 먹어. 아빠 두 개, 아빠 세 개, 내가 하나 할게.
4개 5,000원이면 너무 비싼데? 한 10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해봐. 꽝! 오! 오! 아!
까비!
두 개는 뭐 아무것도 없어? 이거 두 개 맞춰서 이거 줬어.
겁나 띨빠하게 생김.
애가 짝퉁같이 생겼어.
아, 진짜
이거 카피바라인데 이렇게 나오는 카피바라. 4만동. <laughs> How much? How much? 30 minute? 30 minute tour?
À, tour.
How much? 1, 2, 3.
On 250.
All.
250, 25만.
어저께만 해도 15만이었는데 지금 크리스마스라 올랐나봐. 20만 달래. 안 깎아주네. 탔습니다. 결국 사파 동네 한 바퀴 돌으려고 한 25분 정도 걸린대요. 왜 이래 이거 거지 같은 거 하지 말라니까. 예, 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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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eet go street. 이왕 가는 거 그냥 집 앞에다 내려달라 그랬어요. 다 구경해가지고 지금 10시 좀 됐거든요. 저는 들어가서 이제 쉬고 또 자야지.
8시밖에 안 되는데 10시 어디 하는
Good morning입니다. 아점 먹으러 나왔습니다. 늦게 일어났어요. 늦잠 잤어요. 일부러 어제 좀 늦게 잤거든. 왜냐면 오늘 또 밤에 슬리핑 버스를 타야 돼서 낮에 낮잠 자면 잠이 안 와서 오늘 좀 늦게 일어났고, 아, 이 언덕은 며칠 와도 힘드네. <laughs> 지금 옆으로 또 구글 조회해서 가격 좀 저렴한 데로 지금 찾아봤거든요. 평점이 괜찮더라고요. 한번 가볼게요. 너무 레스토랑 이런 데 가는 것보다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여기 앞에 학교가 있었잖아요. 뭐 행사하는지 아침부터 노래 부르고 난리도 아니더라고. 저기서. 크리스마스 때 원래 학교를 가나? 한국은 안 가잖아요. 빨간 글씨 아닌가요? 근데 여기는 가나봐. 아, 어떻게 엄청 시끄럽다. 오랜만에 필리핀 같았네. 이렇게 좀만 걸어가면은 식당이 나오거든요? 여기거든요? 이게 다, 여기는 다 무조건 모든 메뉴가 5만동이래요. 김밥 천국 같은 느낌인가? 들어가 볼게요. 아침 일찍 연다고 하거든요. 깔끔하네. 맨날 노상에서만 밥 먹다가. 앉아. 다 5만동이라 여러 개 시켜봐야지. 소고기 국수.
아, 여기 있네, 고추.
비주얼은 비슷해요. 하노이나 뭐 국수가 다. 고추 좀 넣어야 맛있어. 고추 좀 넣어. 레몬이랑. 맛있대요, 민지는. 민지는 쌀국수 너무 좋아해가지고 다 맛있나봐. 다른 집보다 국물이 조금 더 짭짤해요. 근데 뭐 짠 정도는 아니고. 이거는 저기서 못 먹어봐가지고 하노이에서.
이걸 이렇게 여러 개 주시.
아, 이걸 여기다 찍어 먹으래. 왜?
여러 개 다 주는 줄 알았더니 여기 하나만.
왜? 분짜 느낌, 왜 분짜 느낌이지? 이걸 여기다 왜 찍어 먹지?
몰라.
여기 있잖아. 같이 나오잖아.
신기하네. 분짜처럼 이러네.
고수 드실 분.
안에 이게 뭐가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맛이 별로 안 나.
팥 같기도 하고 뭐 견과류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걸 찍어 먹으래. 신기하다. 근데 이거에도 분짜 고기가 들어있어요. 얘가 진짜 분짜거든? 똑같아.
진짜 고기가 더 많네.
또 똑같아. 뭔지 모르겠어. 근데 그러니까 누들 대신 분짜는 누들에 먹는 거고 이건 이걸 같이 먹는 건가 봐. 근데 맛있어요. 특이하네, 되게 맛이. 이런 거 하노이에서 못 본 것 같거든. 우리 메뉴 4개 시켰거든요.
찹쌀떡 같아.
찹쌀떡 같아. 이거는 볶음밥. 이거 칠리 소스 넣어야 되지 않아? 이 볶음밥이 밥알이 살아있어. 왜 우리나라 중국집 볶음밥처럼. 진짜. 다 맛있네, 이 집이. 가격도 저렴하고.
소스 은근히 좀 매워.
다 먹었습니다. 10,000원 행복입니다. 4개 메뉴 10,000원. 저렴한 대신 맛 괜찮아요. 가격 대비 뭐 괜찮아요, 맛은. 한 끼 먹기는, 그리고 아침에 일찍 연대요, 이 집이. 6시면 연다니까 사파에서 내려서 많이 드신대요, 이 집에서. 밥 먹고 머리 감으려고 저번에 감았던 데서 이 집이 제일 괜찮더라고. 사람이 많아, 안에. 좀 추운 게 단점인데 하노이는 난방 시설을 잘 안 하나 봐요. 다 춥더라고, 가게들이. 저희 숙소도 약간 위풍이 있어서 춥거든.
아무래도 더울 때보다는, 아니 추울 때보다는 더운 계절이 많아서 그런가 난방을 잘 안 하나 봐. 여기가 그래도 남자가 8만이고 여자는 10만이라서 다 비싸더라고. 싼 데가 없어. 아이, 관광지라 그런가 봐. 그래서 머리 셋이 또 감고 가야지. 감고 가야 하노이에서 편하지. 민지는 숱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일 오래 걸려. 민지 머리 좀 잘라야 돼. 머리 저렇게 안 잘라가지고 너무 길어 머리가. 하여튼 상쾌합니다. 머리 감는 거 너무 좋아. 베트남에서 제일 좋아 저는 머리 감는 게. 이제 숙소로 가서 지금 1시쯤 됐거든요. 숙소로 가서 짐 좀 대충 싸고 오늘 late checkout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11시 반 비행기, 반 버스라서 하노이처럼 뻗치길 데가 없네. 작아가지고 뭐 할 게 없어요 마땅히. 커피숍 가도 되는데 커피숍에서 뭐 6시간씩 있기 그러니까 late checkout을 8시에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8시에 하는데 이제 숙소값에 반값만 내래요. 그러면 숙소가 3만원짜리거든요 저기가. 그러니까 15,000원만 더 내면 되니까 어차피 밖에 가서 뻗팅겨도 그 정도는 쓰거든요 돈을. 그래서 8시까지 숙소에 지금부터 있을 순 없고 가서 짐 좀 정리하고 오후에 잠깐 나와서 커피숍 가서 좀 한 바퀴 돌아다니다가 다시 들어와서 좀 쉬었다가 저녁 때 8시에 나가서 저녁 먹고 커피숍 가서 좀 뻗은 김에 11시에 버스 타면 될 것 같습니다. 민지가 숙소 들어가기 싫다 그래서 바로 저희 어저께 갔던 고향에 있는 반미집 있잖아요. 글로 가려고요. 그 집 반미가 베트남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대요. 빵이 부드러워서. 그 고양이도 볼 겸 해서 가서 거기서 1시간 정도 있다가 들어오면 될 것 같아. 다시 왔습니다. 이제 뭐 평생 못 오겠지 사파를? 굳이 또 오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아이 고양이! 고양이! Good morning! Good morning! 민망하네. 고양이!
식사 중이셔. 천천히.
식사 중이셔. 예. 불이 안 켜져 있네. 너 우리 기억하지? 아우 완전 개냥이다 얘는. 그지? 사람 손에 컸나봐 진짜로. 완전 애기야 아직. 손 발톱도 안 나와. <laughs> 아이 귀여워 죽겠네. 내가 키우고 싶었는데 라이터 달라 했더니 아저씨가 해주셨어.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게 뭐야?
반미 껍데기로 버리고 간 걸로 하네. <laughs> 나무를 엄청 가져오셨네. 나 이 정도 아닌데. 저때 보셨나봐. 전 불이 저렇게 타오르는 게 너무 좋아. 아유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좋아할까? 추운 거 아니야? 털 빠진다. 아유. 이 애기들 왜 학교 안 갔지? 다른 다 학교 갔던데. 아 너무 귀여워 애기가. 완전 애기. 완전 애기는 아니고 한 <laughs> 8살 됐겠는데. 7살 8살. 아 좋다. 이 벽난로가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좋거든. 불멍이 너무 좋아.
고양이가 두 마리였어. 애기가 한 마리 더 가져왔어.
얘 성격이 그거 안 돼.
<laughs> 쟤는 좀 있어 보이는 애 같은데 얘는 그냥 도둑고양이 같은 느낌이야.
막 꼬리 세우고. 어? 만지지 말래.
귀여워. 만지지 말래. 얘 성깔 좀 있네.
응.
주인만 좋아하나 봐. 야, 아이 귀여워.
무서워.
다 귀여워. 아이 귀여워 죽겠네. 귀여워. 귀엽다 얘도, 그지?
아유.
친구인가 봐. 아, 너 왜 여기 와 있니? <laughs> 귀여워.
쟤 왜 왔어, 여기.
제가 맥주 시켰어요. 불 앞에서 먹고 싶어서 옛날 캠핑하던 기분 생각나서.
슈가인가 보다.
이거는 민지 그때 먹은 코코아 슈가인가 뭔가 엄청 단 거.
코코아.
그거는 뭐야? 아, 진저티. 티백이네? <laughs> 티백이야, 한국처럼.
진짜.
저는 여기 옆으로 와서 여기서 먹으려고요. 아, 너무 좋다. 반미랑 맥주 한 잔 딱 먹으면 딱 괜찮지. 어때요? 괜찮죠? <laughs> 이거 썸네일로 해야 되겠다. 고양이가 완전히 녹초가 됐어. <laughs> 옮겨. 민지 아빠가 아무것도 못 먹는다고 얘 때문에 민지한테 옮기고 있어. 어쩜 고양이가 저렇게 자냐? 고양이가 원래 잠이 많나? 저희 고양이는 안 키워봐가지고. 너무 사랑스럽다, 얘 진짜로. 완전 고양이 카페야, 여기는. 먹어. 탁구공 줬더니 좋아하네. <laughs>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다시 해봐. 야, 야.
아니고
민지가 어저께 먹었던 매그넘이랑 맛이 똑같다는 게 이거래요. 이 브랜드. 이게 진짜 또, 얘 색깔도 있는데 두 가지인데?
난 이거 먹을래.
하나는 커피 맛인 것 같은데.
이거 사보자. 사파 제일 큰 마트에 왔거든요? 잠깐 뭐 사러 왔는데 가격 좀 얘기해 드릴게요. 일부러 하노이에서 안 사오셔도 될 것 같아. 비싸지 않아요. 물티슈가 어제 제가 샀는데 이런 게 지금 29,000동. 지금 100매 정도 되거든요. 어제 사니까 쓸만하더라고. 그리고 뭐 하여튼 안 비싸요. 싸더라고 다. 많이 쓰시는 게 이제 칫솔? 칫솔은 가격이 이런 거 27,000동. 좀 좋은 거. 이런 건 3개에 37,000동. 다 팔아요 진짜로. 생필품 엄청 싸. 그리고 제가 보니까 하노이 웬만한 마트보다 싼 거 같더라고. 그리고 샴푸 린스 이런 거 지금 몇 개 들은 거야 이거? 이게 10개 들은 거 같거든요. 만동 싸죠 한 번에. 근데 저희는 샴푸는 무조건 미용실 가서 해가지고 안 사긴 했는데 싸요. 도브도 있고. 도브는 16,000동 좀 비싸네. 근데 10개 입이니까 엄청 싼 거죠. 또 뭐가 있을까?
맥주는 저 여기서 계속 하노이 먹었거든요. 하노이 맛있더라고. 루나가 없더라고. 루나 먹으려고 그랬더니 루나는 남부 쪽만 있나봐. 이게 지금 11,200동이거든요. 맥주 진짜 싸다. 아, 필리핀 맥주가 비싸가지고. 맥주 보통 저기 레스토랑 가서 먹어도 2만동 정도밖에 안 받아요. 1,000원 정도. 아까 반미집은 15,000동이었어. 씨 좀 살려고요. 이게 베트남 상추가 너무 맛있어. 너무 연하고. 이게 상추잖아요. 상추 맞죠 이게? 450원이니까 한번 사서 심어보려고. 이게 구운김인데 필리핀에서 한인마트에서 100페소 좀 넘거든요. 여기 지금 25,000동. 한식도 한인 식재료도 이거 훨씬 싸요, 베트남이. 그러니까 물가 대비 측정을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이게 돌 김자반 34,000. 애기 있으면 이런 거 그냥 먹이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순살 떡볶이 떡인데 이거 냉장이 아닌가 보다. 상온인데 350g에 33,000동. 이거 여기서 900원이거든요? 1,000원 정도 하는 건데 필리핀 가격을 모르겠네. 근데 여기가 쌀 것 같아. 민지가 이거 존마탱이라는데 먹어봤어?
한국에서 파는 거 먹어봤어.
아 진짜 똑같아?
똑같이 생겼는데?
이게 지금 700원.
이거 한국 할인 매장에 3,000원인가 2,500원인가 3,000원 팔아.
하나? 하나? 어. 아 진짜요? 한번 사봐. 이거 먹어 먹어도 민지 말이 필리핀 1,500원이라는데 여긴 800원.
1,500원 넘어 필리핀.
필리핀 1,500원 넘대요. 정확히 모르겠네. 하여튼 물가 진짜 갑이다 베트남. 소주는 조금 비싸네. 57,000동이면은 거의 3,000원이잖아요. 필리핀의 마트에서 한 100페소면 사거든. 2,500원 정도면. 베트남 와서 씨 사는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행복하다. 막 뿌려가지고 싸니까 잘 되면 진짜 대박인데. 이게 다 이렇게 해서 55,000동 3,000원. 굿밤입니다. 저희 퇴실합니다. 추워가지고 저희 <laughs> 버스 타고 가야 돼서 지금 8시 좀 넘었고요. 야시장 들려서 커피 한잔 하고 11시까지 저기 사파 터미널로 오라 그러거든요. 3시간만 버티면 돼요. 그래도 late checkout 해가지고 시간이 좀 버팅길 수 있어서 숙소에서. 야경 정말 예쁘다.
So beautiful.
야시장 왔습니다. 3시간을 버팅겨야 돼서 밥 먹고 커피 한잔 하려고. 저 애기가 자꾸 뭐 또 사달래. 싫다 그랬더니 제 봉지를 보더니 이거 야시장에서 김치 남은 거 먹으려고 가져왔거든. 민지 초코파이가 있었거든. 이거 하나 달래. 아이, 그래서 하나 줬어요. 또 먹네 맛있게. 뒤에 애기도 얻고 있어. 일부러 저러는 거 아는데 필리핀도 그렇잖아요. 야, 초코파이 애기 하나 줬어. 달래 와서 이걸 가리키면서. 그래 줬어 그냥. 어떡해. 육포 하나 사가려고. 이거 삼겹살 먹을 때 구워 먹으면 맛있다 그러거든요.
우리가 먹을 거 조금만 사가고. 근데 이게 buffalo가 있고 cow가 있다는데 가격은 다 똑같은 것 같더라고. 먹어봐, 민지야, 이거. 이게 cow, 이게 어떤 게 cow지? Cow?
No, this buffalo.
이게 cow?
No, cow inside.
아, 이게 다 buffalo야 그럼?
응.
먹어봐 한번. 싫어.
450.
뭐래?
50만 동 1kg에.
이거? 이거는?
Yeah.
이거는?
50만 동.
450 for one.
450? 450? 이게?
45.
그러니까 다른 30이라고 그러는데? 다 물어보자. 저게 half 키로에 45만 동이라는데 어디서 30만 동을 본 것 같아서. Hello. 뭐야 이거?
Salt.
Salt? Free래? 아니 가격이 다 틀려. 처음에 이거 45만 동 부르는 거 똑같은 거를 마지막에 30만 동. 이거 다 원래 30만 동일 거야 내 생각에. Thank you. No no no. 얼라 데이 얼라 데이. <laughs> 그만 줘 제발 나 좀. 착하시네. Thank you.
엄마 나 떡 사달라고.
떡 뭐 떡을 사 또. 저 언니한테 사세요. 왜 가격이 다 틀려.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민지가 방금 시식했는데 엄청 맛있다는데 그게 없어. 어떤 거 이거야?
Hello.
이게 2만 동이래. 이거는 how much?
One.
똑같아? The same? The same?
À.
아닌가 봐.
Đâu nhỉ? 20.000 à, 20.000 anh cầm à?
핸드폰으로 찍어주면 좋을 텐데, 그치? 먹어 먹어.
작건 보러 간다고 그러더라.
소스를 엄청 많이. 저희 롯데마트에서 그 김치 비비고 산 거 엄청 잘 먹어요. 돌아다닐 때마다 갖고 다니고 있는데 이 민지 숯불에 구워 같이 먹은 거 너무 맛있대요. 이거 없었으면 못 먹을 뻔했대. 야시장에서 저기 슬리핑 버스 타는 데까지 걸어서 한 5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저처럼 야시장에서 10시까지 좀 대충 먹다가 터미널 안에 가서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터미널 안이 차도 팔고 깨끗하더라고요. 제가 그때 보니까 화장실도 있고. 그래서 거기서 저희 지금 가서 1시간 정도 버팅기려고 걸어가고 있어요. 아니면 마사지 받으셔도 되고. 근데 민지 아빠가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마사지 못 받겠다 그래서 마사지 받으면서 1시간 버티겨도 되는데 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도착했어요. 금방이에요, 야시장에서. 여기 앉아서 뭐 사 먹으면 돼. 차 같은 거. 근데 이게 G8 버스 터미널은 맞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오래 있어도 뭐 눈치는 안 보일 것 같아. 근데 뭐 사 먹을 수 있더라고. 저번에 보니까 커피랑 저기 팔아요. 기다리면서. 이게 화장실도 있고 화장실도 그렇게 안 더러워요. 깨끗했던 것 같아. 그래서 이제 2시간 버티면 됩니다. 근데 한 11시 반이니까 10시 반부터는 막 아저씨도 와서 막 이름 적고 막 하더라고. 정신없더라고.
지금 여기 터미널 와보니까 제가 처음에 여기 올 때 걱정했던 게 새벽에 내려서 뭐 할까, 저녁 때 체크아웃하고 뭐 할까, 이 고민을 가장 많이 했거든요. 아마 많은 분들도 똑같을 것 같은데 막상 와보니까 할 게 많고요. 시간 때우기 좋은 게 되게 많아요. 특히 이게 버스 터미널 바로 앞에 이런 호텔들이, 저렴이 호텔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아까 아고다로 심심해 잠깐 봤더니 2만원짜리도 있더라고. 그러면 그런 거 하루 잡아가지고 어차피 11시에서 11시 반 정도 보통 슬리핑 버스 타시니까 낮에 여기서 쉬셔도 되잖아요. 야시장 구경도 좀 하고. 그러니까 뭐 시간 때우기는 많을 것 같아요. 하노이도 그렇고 의외로. 여기 터미널 안에 와이파이도 있어요. 저기 와이파이 비번 보이시죠? 888888. <laughs> 아니 시설은 괜찮다. 이 정도면. 다 빨리. 여기 뒤에 둘이.
나 어디야?
뒤에 둘이. 뒤에 둘이. 응. 다시 하노이로 출발합니다. 5시 30분 하노이 도착했습니다. 일찍 깨우네. <laughs> 사파에서 좀 자게 해줬는데 얄짤없네. 지금 이제 픽업 해줄 거예요. 저희는 호텔이 없어가지고 호텔이 이온몰이라 저기 호안끼엠까지 구름여사 그 사무실에 내려달라 그랬거든요. 걸어가도 되는데 안 걸을 거예요 아마 저 둘은. 픽업차 타고 거기 가서 짐 맡기고 그리고 커피숍에도 밥 먹으러 가려고요. 그래도 호텔까지 다 pick drop 해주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저희는 호텔이 없긴 없지만 근처는 다 해주니까. 이 차 올 때 타고 온 차네. 지금 6시 전인데 커피숍이 열려 있거든요. 호안끼엠이거든요. 신랑이 지금 죽으려고 그래가지고 아씨 병원을 알아봐야 되나. 지금 오바이트 쏠리고 토할 것 같다. 어제부터 상태가 안 좋았거든 사실. 근데 버스 타고 온 것만 해도 다행이긴 한데 우선은 좀 앉아 있어야지 뭐 어떻게. 지금 어디 숙소 들어갈 데도 없고. 여긴 열렸어요 어쨌거나. 야 좀 앉아. 화장실도 가고 싶고 해서 커피숍 들어간 건데 화장실이 없고 외부에만 있대요. 외부 우리 그때 갔던데 근데 외부 화장실 6시 오픈이야. 다 돌아다녀 봐도. 그러니까 건물 안에 같이 있는데 커피숍이 있어야 되는데 없더라고. 지금 돌아보니까 오픈한 커피숍이 몇 개 없는데 다 화장실 외부에 있대요. 큰일 났네 신랑이 아파서. 아. 일찍 출근하는 건가 베트남은? 지금 해도 안 떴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네. 출근하는 사람도 많고 노상에 커피 마시는 사람도 많고. 지금 민지 아빠 상태가 나아지질 않아가지고 근처 아무데나 숙박을 지금 잡으려고요. 다음 숙소가 지금 2시 체크인인데 그때까지 버틸 수가 없대요. 지금 아침 7시밖에 안 돼가지고 어디 지금 계속 오바이트 쏠리고 누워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근데 지금 연대가 없네. 7시인데 아, 에어비앤비 이런 거 알아봤는데 그런 데는 일찍 답장을 안 해주더라고요. 보통 그리고 또 키를 가지고 오는 개념이라서 에어비앤비는. 그래서 그 열려있는 호텔이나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데 물어보려고 했는데 마땅치가 않네. 그래서 우선 지금 아고다로 알아봤더니 저렴한 데가 있더. 민지 오빠, 아빠 혼자만 들어가 있으면 되거든 지금. 그래도 그나마 근처라서 가보려고요. 열긴 열었는데 물어봐야지. 아고다에서 하루에 2만원짜리 방인데 4시간만 있는다 그랬더니 15,000원을 달래네. 그래서 줬어요. 급해서 어쩔 수 없어. 어디 갈 데가 없어가지고 이 시간에. 아, 그리고 또 4층이야. 욕하면 안 돼. 아, 힘들어. 숙소 맞나요? 침대 2개라고? 싱글룸 달라 그랬더니 더블룸 줬나봐. 그러면 비싼 방인가봐. 비싸봤자 뭐. 민지 아빠 숙소에 우선은 쉬라고 했고요. 저희 이제 나가서 동수원 시장이랑 돌려고요. 어차피 숙소가 허접해가지고 같이 못 있어. 냄새나. <laughs> 그래서 민지 아빠 죽겠다고 하니까 방법이 없네. 저희끼리 우선 시장 가서 대충 사가지고 다음 숙소가 저기 이온몰 근처라서 거기가 2시 체크인이거든요. 그때 맞춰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좀 누워있으면 좀 낫겠지 뭐. 이게 어제 무리를 너무 많이 했나봐. 며칠 동안. 사파 가서 많이 걸어서 그렇긴 하는 것 같은데 사실 뭐 그렇게 많이 걷진 않았거든. <laughs> 제 생각에는. 근데 워낙 운동 부족이야. 운동 부족 가족이야.